일단은 지켜보고요. 지키고 한번 나가보자. 앞으로. 에메랄드를 좀 먹고 싶은데 아처라서. 안 때려진다. 이거 버그다. 상대편이 안 때려집니다. 이거 버그가 됐어요. 언제 고쳐질지 모르겠지만 현재는 버그인 상황이고요. 그 싸우는 방법이 있습니다. 스킬을 사용하거나 아니면 활을 사용하면 되거든요. 테슬라 그런 거. 직접적으로 타격을 주지 않는 그런 아이템을 들으면 됩니다. 아무도 못 때리기 때문에 갓모드예요. 말 그대로 이런 식으로 갓모드기 때문에 이거 뭐 침대 어쩔 수 없죠? 줘야지. 활로는 때려지기 때문에 활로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가 이럴 줄 알고 혹시 몰라 버그가 풀려도 뭐 아처는 자신이 있으니까. 자, 떨어지시고요. 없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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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이길 건데? 나 아처인데. 어? 나 아처라고! 어? 들어와 마! 아무것도 못하죠? 어디 갔어? 컷! <laughs>
뭐였지?
너 뭐야? 너 뭐니? 아, 너 뭐야? 응? 응, 잘 가. <laughs> 멀리 안 나가, 친구야. 아처 is back. 아처의 시대가 돌아왔다. 버그지만 아처는 돌아왔다. 그리고 발라주고 제발 그렇지. 전기도 나쁘지 않아요. 잡았죠? <laughs>